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사 장 함께 찬송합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사 장입니다. 아버지여 나의 맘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변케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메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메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여 주를 온전히 따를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돌보아 주시고 이 땅 가운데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아버지 땅 여러 가지 악한 것들 하나님께서 없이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를 바랄 뿐입니다. 연약한 인생이기에 주의 권능의 오른손을 바랄 뿐입니다. 그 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주의 자녀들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교회들이 바로 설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특별히 명성비전교회가 하나님의 기쁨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선교하며 전도하며 구제하며 섬기는 교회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마땅히 구원받은 영혼들이 함께 모여 찬양하며 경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마음의 소원을 담아드리는 기도의 제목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가장 좋은 곳으로 채워 주옵소서. 이 시간도 성령님 함께 하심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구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구약성경 육백구십사 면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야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첫째 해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또 낭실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이로 말미암아 우리의 조상들이 칼에 엎드러지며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이 사로잡혔느니라. 함께합니다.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평강이 성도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히스기야라는 왕이 등장하게 됩니다. 남유다의 몇몇 없는 선한 왕으로 인정되는 왕 중에 한 명입니다. 어, 우선 그가 몇 살의 나이에 왕위에 올랐는지 첫 절에서 이제 이야기해 줍니다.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그래서 이십오 세 나이에 왕위에 오르게 되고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리니라. 이때는 왕으로 즉위하면 죽을 때까지 왕으로 이제 섬기게 되니까 이십구 년을 이제 재위 기간 동안 어, 왕으로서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절에 보면 다른 왕과 다른 평가가 바로 나오게 됩니다. 보통은 다 죽은 이후에 그가 뭐 누구를 따랐다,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다, 뭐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악하다는 표현이 아니라 오히려 선하게 평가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절에 나옵니다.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누구 보기에 정직한 겁니까? 하나님 보기에 정직하였다고 평가합니다. 근데 그 앞서 있었던 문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다윗이 했던 행실과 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는 것입니다. 기준이 누굽니까? 다윗이 기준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평가를 받은 왕이 없습니다. 그냥 어느 정도만 이야기하고 끝나는데 다윗과 같은 평가를 받은 것은 히스기야 왕 한 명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얼마나 하나님께 대한 마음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성경 이 구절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왕이 되자마자 했던 행실이 바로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나 있습니다. 삼 절에요. 첫째 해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왕이 된 첫째 해입니다. 그 해입니다. 그의 바로 첫째 달에 그가 어떤 일을 벌이냐면 성전문을 엽니다. 그러면 성전문을 연다는 것은 그전에는 어떻게 되었다는 겁니까? 닫혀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전문을 닫았으면 무엇이 없어졌습니까? 예배하는 것이 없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분향하는 것도 없었고 제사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선대왕과 그 선선대왕이 다 악한 왕이었습니다. 산당을 그리고 또한 우상을 섬기기 아주 특심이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오늘에 보면 히스기야는 그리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제 성전의 문을 엽니다. 그리고 오늘 했던 일이 뭐냐면 그 성전을 정결케 합니다. 그리고 레위인 보고 너희 스스로 성결케 하라, 깨끗게 하라 라고 말씀을 선포합니다. 너희 레위인이나 성결케 하라. 그리고 너는 이제 성전에 들어갈 준비를 하라는 겁니다. 레위인이 정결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기명을 맡은 자는 정결해야 됩니다. 예배하는 자는 정결해야 됩니다. 예배로 나온 자는 깨끗해야 됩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이 거룩하시고 정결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악한 것을 싫어하시고 더러운 것을 싫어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스기야는 레위인을 성결케 하고 성전을 깨끗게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해야 될 일들을 이, 이야기하는데 그 전에 앞서서 우리가 여러 고통을 당했던 이유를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육, 칠, 팔 절 제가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또 낭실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지금 계속적으로 해야 될 일들을 다 안 했다는 겁니다. 낭실문을 닫고 성소를 등지고 등불을 끄고 분향하지 아니했습니다. 그러니까 팔 절에 하나님께서 이제 노하심이 나타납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버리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지금 우리가 이렇게 다른 사람의 조롱거리가 된 이유가 뭐냐면 예배 드리지 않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노하심이 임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짚고 넘어갑니다. 그래서 그 여호와의 노하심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우리 히스기야가 어 이제 이야기해주고 있고, 있고 있습니다. 아, 구 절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우리의 조상들이 칼에 엎드러지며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이 사로잡혔느니라.
이 아내와 어, 그 자녀들이 사로잡힌 것이 나라가 약해서 잡힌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나라가 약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돌봐주시면 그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다른 나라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다시금 돌이키기 위해서 먼저 한 일이 뭡니까? 자기가 왕이 되자마자 종교개혁을 한 것입니다. 그 자기가 왕이 되자마자 하나님의 성전을 깨끗해, 깨끗게 하고 레위인들을 정결케 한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문제가 있을 때 지금 환경을 살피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지 안 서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여나 하나님의 성소를 등져 있다면 성소로 다시금 몸을 돌이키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먼 데 있다면 하나님께로 가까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의 몸이 성결치 않다면 내 몸을 성결케 해야 됩니다. 혹여나 성전으로 나아가는, 예배로 나아가는 것 가운데 방해물이 있다면 그것을 다 없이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히스기야는 자기가 왕이 된 첫 해, 첫 달에 그 일을 시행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레위인이나 불렀는데 오늘 십일 절에 보면요, 또 재밌게 말합니다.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기서 지금 자신의 몸으로 난, 육신으로 난 진짜 아들이 아닙니다. 레위인들을 내 아들들아라고 하는 겁니다. 아들처럼 생각하는 겁니다. 어, 세종대왕이라고 우리나라 굉장히 유명한 왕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그들도 거의 같은 백성을 자기 아들처럼 생각했던 왕입니다. 그런데 지금 히스기야 왕은 레위인들을 자신의 아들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서 아들들아, 그래서 레위인들에게 하는 부탁이 뭡니까? 게으르지 말라. 이것은 영적인 게으름입니다. 육체적인 게으름이 아니라 영적인 게으름입니다. 영적으로 게으르지 말라. 무엇입니까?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서 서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이제 레위인 너희는 택함 받은 사람들이다. 하나님 앞에 분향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다시금 깨우쳐 줍니다. 자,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부름을 받았습니다. 예배로 나오신 이 걸음이 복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만나지 않기에 문제가 생깁니다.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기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히스기야는 그 나라의 문제를 정확하게 집었습니다. 자신의 국력이 약함이 아니요, 그리고 자신의 경제적인 약함이 아니요, 무슨 문제냐면 하나님을 멀리 했기 때문에 문제가 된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왕이 되자마자 하나님께로 가까이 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히스기야는 전 왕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따랐습니다. 이것이 바른 모습입니다. 보통의 악한 왕 뒤에 또 다시 악한 왕이 나타나는데 히스기야는 다윗을 따랐다고 합니다. 그는 말씀을 알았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신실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보면요, 어, 오늘 읽게 될 텐데 구십 일 성경 통독부는 히스기야가 병에 걸리게 됩니다. 근데 선지자가 말하고 병에 걸려서 이제 죽는다고 이야기했을 때 그가 했던 행동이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냥 사형 선고를 받았을 때 낙심하여 아무것도 안 한 것도 아니고 낙심하여서 자기 마음대로 유흥과 쾌락을 즐긴 것이 아니라 그가 이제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했을 때 돌이켜 하나님께로 다시금도 나갔습니다. 더 나갔습니다. 그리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십오 년의 생명이 연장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켰습니다. 근데 그게 뭐 작정 사십 일 기도, 백 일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선지자가 그 이야기를 하고 예루살렘 성전 밖으로 나가기도 전에 그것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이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근데 그것을 나가기도 전에 다시금 하나님의 음성이 선지자에게 가서 이제 그의 생명이 더 연장되었다고 말해주라는 것입니다. 그의 기도가 간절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가 어디서부터 왔고 그리고 내가 어디에 구할지를 확실히 알았습니다. 오늘 여기에 나온 모든 성도 여러분 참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왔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모든 문제, 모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왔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제목을 모두 하나님께 드리기 바랍니다. 어떤 문제든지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내 삶 가운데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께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여기서는 분향이라 하였습니다. 우리는 예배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 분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새벽에 나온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참 하나님과 가까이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더 하나님을 붙잡기 바랍니다. 그냥 또 부탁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있기에 중보기도 또한 부탁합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한 모든 분들에서 함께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기도하는 자가 있기에 나라가 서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분들이 있기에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돌보아 주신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참 잘한 왕입니다. 우리 마음에 이와 같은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할 수 있을 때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다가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보기로 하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오 세라. 어떻게 보면 많다고 느껴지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적다고 느껴지는 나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한 나라의 왕으로서 이십오 세 때 자기가 그 일을 맡았을 때 어떤 느낌일까요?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맡았을 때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강하고 담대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한 모세도 처음에 자기의 백성을 맡으랬을 때 어땠습니까? 나는 못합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로운 왕 솔로몬 또 어떻습니까? 그가 그 번제를 드리는 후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내가 너를 위해서 무엇을 해줄까라고 물었을 때 이 백성을 다스릴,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릴 지혜와 지식이 없으니 달라고 합니다. 그 나라를 다스리는 것이 얼마나 큰 과중하고 그리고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 일입니까? 근데 그 이십오 세 나이에 결단을 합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자.
그 결단이 참 옳은 결정이었습니다. 지금 우리 가운데 옳은 결정을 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버려야 될 것은 버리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요, 전 문들을, 성전 문들을 열고 삼 절입니다. 열고 수리하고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 보면요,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더러운 것을 없애시기 바랍니다. 깨끗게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눈에 보이는 성소였습니다. 지금 우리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입니다. 성전 안에 더러운 것을 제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하고 하나님께서 임하실, 성령님께서 임하실 성전 되길 바랍니다. 거룩하고 깨끗한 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임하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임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풍족하며 또한 우리의 모든 삶이 성령님의 인도함을 온전히 받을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우리 몸을 성결케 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붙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히스기야의 결단을 봅니다. 아버지, 종교적인 아버지 큰 결단이었습니다. 이 결단이 아버지 보시기에 좋은 결단이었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또한 이래, 이래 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성전 가운데 더러운 것이 있다면 제하여 버리는 결단을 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싫어하는 것이라면 과감히 끊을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가며 하나님의 기쁨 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실 때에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가지고 모든 기도 제목을 주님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